안녕하세요. 저는 지능형 시험 자동화실의 권민혁입니다. 어, 지피티라 통칭되는 트랜스포머 인공지능 아키텍처의 등장으로 전통적인 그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다루던 문제들의 해결 방식들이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어, 모든 상황에 잘 맞는 기술을 개발하는 것보다는 이제 비용을 고려해서 적절함을 찾아야 되는 엔지니어링의 속성 때문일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정적 검증 활동이라는 제목을 달아서 이렇게 발표를 준비를 했습니다. 정적 검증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는 버그를 프로그램의 수행을 없이 이렇게 검출하는 기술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이것 외에도 폭넓은 의미로 정적 검증 활동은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다양하게 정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정적인 요소들, 예를 들면 요구사항, 코딩, 관리 방법, 품질 지표 같은 다양한 소프트웨어 공학의 문제들을 좀 살펴보고요. 지피티와 같은 거대 언어 모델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해결하고 있는지, 성능은 잘 나오는지 이런 다양한 사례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시험 분야에서 사용하는 이제 코드 정적 분석과 관련돼서 슈어소프트의 도구가 있기 때문에 요거와 관련돼서 테스트 자동화 연구소에서 지피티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도 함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상품화 관점에서의 산업계 요구사항 이런 것들도 좀 공유드리고 저희가 하고 있는 알앤디 활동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 공학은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검증하고 유지보수하는 전반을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문제들은 보기에 따라서 뭐 아무리 인공지능 할아버지가 와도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요구사항 분석은 이제 실제 사용자와 소통해야 하는 만큼 인공지능이 개입할 여지가 별로 없어 보이고요. 또 좋은 설계와 좋은 아키텍처를 구성해야 하는 공학적인 문제들도 이제 실시간으로 변하는 내외부 환경적인 분석, 그리고 또 경험에 기반한 어떤 문, 솔루션, 솔루션 제공, 뭐 이런 것 때문에 인공지능을 도입하기가 참 쉽지 않아 보입니다. 또 프로세스 면은 어떨까요? 프로세스도 진행하다 보면 이제 수많은 예외 사항이 발생을 하고, 물론 best practice들도 있지만 good practice를 찾아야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처음 보고된 상황도 있을 수 있고요. 개발 활동 분야에서는 ChatGPT나 다른 인공지능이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뤘는데, 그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여전히 좋은 방법을 찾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필요한 방법을 그때그때 임기응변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마 복잡성 때문에 그럴 텐데, 이런 것들에 기인해서 버그들도 계속 발견되고 있고 문제들도 계속 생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브이엠브이와 같은 이 Shift Left 운동은 소프트웨어 공학 전반의 품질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지만 여전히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이제 산학과 어, 회사, 그러니까 회사와 학교와 그 다음에 그동안의 연구 성과 이런 것들이 소프트웨어 공학의 문제를 그 잘 다루고 있고, 또 많은 벤더들이 이런 소프트웨어 공학 도구들 그리고 best practice를 이렇게 음, 알리고 있습니다. 네. 이 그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소프트웨어 공학 분야에서 이제 보통 많이 표현하는 silver bullet이라는 게 있는데요. 다양한 문제에 대해서 이 단일 해결책은 없다라는 어, 표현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하는 말입니다. 뭔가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처음에는 막 열광하다가 결국에는 이 silver bullet은 없으니까 알아서 적절하게 잘 써야 된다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맞는 말인데 저도 그렇게 믿고 있고요. 근데 이제 GPT 같은 거대 언어 모델이 만들어지고 그 산업계에서 이게 과연 silver bullet으로 쓰일 수 있을 것인지를 검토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제 어떤 것들은 당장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어떤 것들은 여전히 어려워 보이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한번 그동안 못했던 것들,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못했던 것들을 한번 뒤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 분석 분야에서 소프트웨어 사용자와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개발자 그리고 비즈니스 이해 관계자들이 서로 요구사항을 기반으로 정리하고 이해하고 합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때문에 요구사항 분석가라는 그 롤을 가진 어, 사람은 이 굉장한 지적인 능력이 요구됩니다. 도메인 지식도 요구되고 비즈니스 지식도 요구되고 그 다음에 개발과 관련된 그런 지식들도 요구되는 됩니다. 그래서 요구사항이 발생하게 되면 분석가는 요구사항을 문서 형태로 기록하고 또 상호 이해관계를 합의하고 이에 따른 사업 추진 방법, 비용 등을 수립하게 됩니다. 요구사항을 얻는 방법과 요구사항을 기록하는 방법 같은 것들은 가이드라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자동화되긴 어렵지만 대표적으로 design thinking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어, 요구사항을 수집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user story card 같은 폼으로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집한 요구사항을 변경, 관리, 추적하기 위해서 어, 소프트웨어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요구사항 관리 소프트웨어라고 흔히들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소프트웨어에 해당 요구사항이 다 반영이 되어 있는지도 이제 시스템을 통해서 확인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스템을 잘 사용했다 하더라도 요구사항이 소프트웨어에 온전히 들어가 있는지는 결국 사람이 판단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네, 만약에 어떤 소프트웨어 시스템에 처음에 만들었던 우리의 요구사항이 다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소프트웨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계와 architecturing은 어떨까요? 그 최근에 엠비디 도구와 아키텍처 패턴, 또 저수 중에 오오피 같은 개념이 설계와 아키텍처 개발 활동을 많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mission critical 분야에서 엠비디 도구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지금도 수행을 하고 있고요. 뭐 우주, 항공, 전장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이 component 개발에서 고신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도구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조금 더 생산성 있게 더 안전하게 소프트웨어 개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소프트웨어 품질 분야는 슈어소프트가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분야입니다. 특히 다양한 자동화 도구를 이미 시장에 공급하고 있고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품질과 관련된 공학의 어려움들을 많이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서 품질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자동화한다거나 아니면 개발 이후 품질 요구사항에 부합하는지 측정할 수 있는 라인업, 이런 것들을 제공함으로써 소프트웨어 개발 활동 전반에 품질에 기여를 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유지보수 분야도 매우 세분화되어 있지만 이를 위한 관리 도구와 practice 역시 다양하게 있습니다. 뭐 에이엘엠 도구들은 애플리케이션의 사용 주기 동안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유지보수 활동을 체계적으로 분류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Scrum이나 Kanban 같은 방법론, 이런 시스템화된 관리 방법을 제공해주고 있어서 이를 통해서 이제 뭐 고객에게 줄 수 있는 value stream을 만들고 운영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분야에서 특히 많이, 어, 그 인공지능들이 많이 사-, 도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소프트웨어 코드에 대한 형상관리 도구, 그 다음에 씨아이씨디로 일컬어지는 파이프라인 기술, 그리고 음, 개발 생산성에 최적화된 통합 개발 환경과 디버깅 환경, 이런 것들이 소프트웨어 개발 문제들을 많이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플랫폼별로 개발 플랫폼, 뭐 C나 자바, 뭐 파이썬 같은 개발 플랫폼별로 ecosystem들이 많이 개선되고 있어요. 그래서 개발자가 코딩이라는 본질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제 개발자가 코드를 직접 작성해야 되는 문제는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세세한 toolchain 설정, build system을 다루는 것, 그 다음에 진단과 소스 레벨의 testing, 형상관리 업무들은 여전히 개발자들이 해줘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마뉴엘 덴덜, 덴덜이라는 개발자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과 관련된 재밌는 글을 한번 블로그로 썼었는데요. 이분은 컴퓨터로 안 해본 게 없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것을 즐기시는 분이셨나 봐요. 그래서 엘엘엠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것 같고요. 지금은 적극적으로 쓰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 뭐 이런 계기로 인공지능이 좀 특별하다라는 어, 특별함에 대해서 이제 블로그를 하나 작성한 글인데요.
여기에 인사이트가 있어서 잠깐 공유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기존에 어렵다고 느껴졌던 것들에 대한 활용 분야를 굉장히 다양하게 제시하셨는데요. 대표적으로 저도 공감하는데 새로 떠오른 아이디어에 대한 prototyping을 수행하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그래도 소프트웨어 개발과 공학적인 어느 정도의 과정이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데 필요했는데요. 지금은 뭐 거의 필요가 없을 정도로 어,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기술 검토라는 과정이 소프트웨어 공학에서 빠져도 될 정도다. 뭐 이런 언급을 하고 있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시간이 굉장히 많이 절약됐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의 범위가 늘어나고 그리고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것들도 많아졌다는 점이 이제 굉장히 고무적이다라는 의견을 주고 계십니다. 사실 이 어려워, 어려워 보이는 각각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활동에 지피티가 어, 굉장히 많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피티나 인공지능이 어, 활용될 수 있는 그 사례들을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은 요구사항을 있는 그대로 작성해주면 그에 맞는 맥락을 파악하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뭐 지피티 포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추가적인 학습이나 언어 모델 크기가 증가될수록 이 능력이 더욱 우수해지고 있는데요. 거의 글이 있는 거의 모든 곳에 이제는 언어 모델은 뗄래야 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저희 노션을 많이 쓰는데 저희 회사 엔지니어들도 굉장히 즐겨 쓰는 문서 플랫폼인데요. 뭐 글을 정리하거나 회의록을 요약하거나 부연 설명을 추가하거나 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글 쓰고 정리하는 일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적절한 수준으로 맞춰서 다시 퇴고하는 것도 참 어렵고 귀찮은 일인데 이 분야에서는 언어 모델로서 굉장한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어로 쭉 구술을 해주면, 기술을 해주면 이제 그걸 잘 정리해서 요구사항 형태로 이렇게 내는, 그래서 요구사항 분석가들은 그것들을 잘 검토만 하면 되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지피티가 문장뿐만 아니라 코드 해석 능력도 굉장히 뛰어난데요. 그래서 언어 모델이 학습한 코드가 뭐 다른, 사실은 코드 학습보다는 다른 언어들을 더 많이 학습했음에도 불구하고 흥미롭게도 코드를 작성하는 일이나 코드를 이해하는 일에 매우 잘 작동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 대표적인 활용 분야로 이제 이름 짓기 같이 이제 비교적 쉬운데 사람의 인사이트가 개입되어야 되는 그런 분야가 있는데요. 어, 기존의 소프트웨어 공학에서는 절대 연구된 적이 없던 분야죠. 그래서 이름을 잘 지어야 된다라는 캠페인도 있었고 어떤 이름이 좋은 이름이다라는 가이드라인도 있지만 잘 모르는 분야긴 합니다. 그래서 지피티는 이런 것들을 기존의 코드 기반으로 잘 학습하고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문맥도 파악하고 이를 기반해서 적절한 이름을 붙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나왔던 연구 중에 대표적인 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드 to vector인데요. Code to vector의 저 코드에 대한 이름을 contains라고 하는 이름을 적절히 잘 어, 추, 그 예측을 해주고 콘텐츠 제안을 해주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또 code to sequence라고 하는 또 다른 연구들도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음, 비트맵 파일을 저장하는 피엔지로 저장하는 그런 코드인데요. 이름을 save bitmap file이라고 이렇게 제안을 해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GPT, 챗 지피티는 여기서 한술 더 떠서 이름 짓기, 코드 설명, 그리고 코드 취약점 개선, 코드 최적화 같은 업무를 굉장히 잘 해내고 있고요. 뭐 조금만 프롬프트 써주면 또 저희가 성능 문제를 지적했더니 이제 병렬화까지 아, 알아서 해줄 정도로 굉장히 잘 됩니다. 이제 이 정도면 이제 어지간한 팀원이랑 일하는 것보다 나을 정도로 이제 생산성을 증대시킬 수 있을 것 같으니 이제 개발자들은 참 사실 허탈할 것 같습니다. 코드 리뷰 분야에서 지피티를 사용하는 케이스 스터디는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데요. 몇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지피티는 이 경우에 매우 유용하게 작동한다고 합니다. 그 스페이스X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인 크리스도 지피티의 코드 리뷰 기능을 평가해 본 경험을 공유했는데요. 꽤나 인상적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자신이 알고 있는 상용 툴보다 더 많은 위반 코드를 잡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저희 제품은 써보지 않은 것 같은데 저희가 분발하겠습니다. 데이비드 올리버는 베터 프로그래밍이라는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는 일종의 architect인데요. 설계, 설계하시는 분인데 이분은 설계와 architecturing에도 혹시 어, 챗지피티를 활용할 수 있을지 한번 시도를 했던 후기를 작성을 했습니다. 결론, 결론적으로 말하면 잘 된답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그래서 요구사항에 맞는 적절한 문서와 그리고 아키텍처 스타일의 제안, 그다음에 다이어그램 생성, 그리고 스케치 코드를 생성하는 것까지 꽤 높은 수준의 아키텍처를 개발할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결과들만 보면 이 마치 silver bullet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GPT 모델 하나로 이 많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진정한 의미로는 silver bullet인데요. 음, 사실 현재 가능한 현재 액세스 저희가 액세스 가능한 엘엘엠이 오픈에이아이의 챗 지피티가 거의 유일할 텐데요. 일반 유저 입장에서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거짓된 정보를 굉장히 태연하게 제공하기도 하고 또 결과에 대해서 불안정한 성능을 보여주는 것도 문제이긴 합니다. 뭐 특정 문제들은 여전히 잘 풀기 어려운 문제들도 있고 또 한정된 지식 기반하에 작동하는 점도 어 계속해서 개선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회사들이 지속적으로 나타내고 있고 앞으로 계속 개선될 여지가 많기 때문에 어, 매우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저희가 진행 중인 두 가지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적 분석 결과에 당황한 고객에게 분석 결과를 설명하고 코드 수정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는 기능에 대한 것입니다. MISRA 가이드라인이나 뭐 씨더블유이 취약점에 대한 설명은 개발자들에게 insight를 줍니다. 뭐 굉장히 풍요로운 정보는 아니지만 어쨌든 정보가 많이 있습니다. 그 익숙하지 않은 경우에가 문제인데요. 이런 용어들이나 이런 가이드라인을 보는 게 익숙하지 않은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학습 곡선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정적 분석 도구에서 제공하는 수정 예시 코드는 많은 도움을 주긴 하지만 실제 코드, 그러니까 본인이 개발하는 코드 문맥하고 일치하지 않아서 개선이 필요하다는 고객들을 피, 고객들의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저희가 개발한 기능은 정적 분석 결과에 대한 포괄적인 정, 정보를 제공하면서도 개발된 코드 문맥에서 어떤 코드를 어떻게 바꿔라 라는 것을 제공을 합니다. 이 기능은 거대한 언어 모델의 도움으로 코드 문맥을 유지한 채로 수정을 도와주기 때문에 어, 가능하게 해주고요. 이제 이렇게 써놓으면 결함 내용이 조금 이해되고 이제 어떻게 수정해야 될지 감을 잡을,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희가 처음 만든 이제 파일럿 프로그램이고요. 게임 속에 뭐 엔피씨, 주로 사, 주인공하고 상호작용할 때 일반적으로 이제 미리 정해진 스크립트가 있고 그에 대한 대답을 출력하는 형태로 구현이 되는데요. 근데 만약에 엔피씨한테 캐릭터의 성격, 개성 이런 것들을 다 부여하고 실시간으로 대화할 수 있다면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게임에 조금 더 몰입할 수 있겠죠. 그래서 Mount and Blade 투 Bannerlord라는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굉장히 자유도가 높은 그 role-playing sandbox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지피티를 활용을 하는데요. 동영상에서처럼 플레이어가 엔피씨에게 질문을 하면 엔피씨가 Chat 지피티를 내부적으로 사용을 해서 그 결과를 넣고, 그리고 티티에스 엔진을 사용해서 이렇게 대사를 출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흥미롭죠? 가상현실 속에 살고 있는 캐릭터에게 성격이나 다른 캐릭터들과의 관계 등을 설정하고 이 지피티를 적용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에 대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 스탠포드 대학에서 진행한 실험에서 이제 엔피씨에게 역할을 주고 상호관계 그리고 캐릭터들 간의 관계 이런 것들을 잘 주면 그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를 한번 어, 실험을 통해서 결과를 내봤는데요. 이들은 진짜로 상호작용하고 행동도 직접 자기가 결정하기도 하고 하면서 굉장히 인간과 유사한 행동들을 생성하고 이러한 또 행동들이 지속되면서 더 복잡한 상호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실험들, 앞서 두 가지 게임과 이 generative agent 사례를 보면서 저희 연구원들이 좀 흥미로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피티에게 정적 분석기와 코드 수정 도구, 그리고 테스트를 수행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코드를 계속해서 개선하도록 요청하면 어떨까? 이런 질문이었는데, 그 사실 저희가 두 번째로 했던 프로젝트가 바로 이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 안에서 자동으로 코드 개선이 이루어지면 좋겠다. 그러니까 개발자 개입 없이 알아서 뭐 가이드라인에 맞는 코드가 계속적으로 refactoring이 되면 좋겠다에 대한 얘기입니다. 사실 슈어소프트가 Auto Debugging이라는 이름으로 이십일 년도와 이십이 년도에 학계에 굉장히 유명한 연구기관들과 컨소시엄을 맺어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과제인데요. 정부 과제에서 일 단계 성과를 인정받아서 현재는 이 단계 연구 개발을 수행 중입니다. 그래서 일 단계에서 저희는 regression test가 있는 환경에서 프로그램을 자동 수정하는 기술을 굉장히 다양하게 접목해서 제품화 가능성을 실험을 했습니다. 결과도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조금 더 나아가서 오픈에이아이의 에이피아이 그리고 오토지피티와 같은 그 플랫폼을 활용해서 구축을 하게 됩니다. 특히 오토지피티는 인공지능이 채팅에서 벗어나서 완전한 자율성을 가질 수 있도록 어떤 tooling을 한 플랫폼인데요. 이 플랫폼의 그 기본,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플러그인 외에 저희가 저희 도구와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개발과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하는 다양한 임무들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특별한 prompt engineering 없이 이제 포괄적으로 코드가 개선되는 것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한 사례를 조금 간단한 사례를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오토지피티한테 그 static 저희 제품이죠. 정적 분석기의 결과를 보고 C 파일로 C 파일들을 다 고쳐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상하게 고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어, 허락할 수 있는 수준으로 고쳤으면 해서 regression test를 돌릴 수 있도록 이제 prompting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지피티가 이후 처리 과정을 하나씩 살펴보면 static 결과를 보고 이제 없으면 분석을 요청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이후로 저희한테 묻지 말고 한 열 번까지는 알아서 결정하도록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지피티가 정적 분석 결과를 서버로부터 받아오는 기능을 선택을 했고, 그리고 static 파일 받아온 결과가 정보가 없어서 아, 코드 분석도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청 후에 뭐 코드에 새로 생긴 게 없는지 파일들도 살펴보고요. 네, static의 결과 파일이 새로 생겨서 또 이 파일을 읽어보고, 그리고 이제 MISRA 위반 코드를 결국엔 발견을 하게 되고, 이제 이걸 고치는 작업을 시스템화하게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정과 테스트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작업이 완료되었다고 보고하게 됩니다. 지금은 일종의 저희 개발 버전이기 때문에 이제 스크립트들이나 이런 프롬프트들이 나오는데, 실제적으로는 저건 다 블랙박스 처리가 되고 개선된 코드들의 pull request 같은 것들이 이제 그 이슈 트래킹 시스템에 계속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 저희는 이 기능을 통해서 코드가 개선되는 다양한 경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뭐 물론 모든 경우에 잘 되는 건 아닌데요. 근데 약간 고무적인 거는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른 액션을 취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어쩔 때는 뭐 MISRA 코드를 직접적으로 공략하는 경우도 있고, 어쩔 때는 그 refactoring이나 다른 걸 또 공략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유연하게 생각하고 유연한 방법으로 한다는 거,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는 거는 굉장히 고무적이고 재밌는 것 같고요. 저희가 에이전트를 하나만 만들었지만 에이전트가 여러 개 만들어졌을 때의 상호작용 이런 것들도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이런 것들도 계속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이 코딩을 요새는 많이들 자동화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자동 코딩 시대에는 자동 디버깅 기술도 꼭 필요하다고 보고, 뭐 더해서 자동 운영 기술도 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서 설명드린 전반적인 소프트웨어 공학 활동에서 사용자가 개입할 수 있는 영역은 딱 처음에 요구사항을 낼 때, 그래서 요구사항을 처음에 한번 내고 나면 그 뒤로는 요구사항이 잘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그 요구사항에 맞는 설계가 일어나고, 그 설계에 맞는 코드가 생기고, 그 코드가 문, 가이드라인에 맞는 형태로 진화하고, 그리고 테스팅되고 operation 되는 그런 모든 사이클을 자동화하는 그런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분야를 관심을 좀 갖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서 연구들이 실제 현장에서 사용되기까지는 사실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되는 건 아마 신뢰성일 텐데요. 그 상품화를 위해서 높은 정확도, 그리고 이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법, 이런 것들이 확보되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사, 다행히 이제 사내에 진행 중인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결과, 이 노하우 이런 것들이 많이 축적되고 있어서 곧 저희 도구와 연동되는 best practice들이 많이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접근성의 개선인데요. 아시겠지만 어, 많은 기업들이, 이제 산업계에 있는 기업들이 코드가 바깥으로 나가는 거, 환경적인 정보가 바깥으로 나가는 것을 굉장히 꺼려합니다. 그래서 GPT 같은 이런 거대 언어 모델이 활용될 수 있는, 공격적으로 활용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말, 잘 적용이 안 되고 있는 방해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대량의 지피유를 직접 구축해서 on-premise 환경을 구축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문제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비용이 너무 비싸다. 그리고 어지간한 스케일로 구현, 구축하는 거는 대기업 아니면 사실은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저희는 일단 단일 지피유에서 작동 가능한 인공지능 모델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응답 속도도 굉장히 빨라야 되겠다. 지금은 대략 한 사 초, 오 초 정도 걸리는데 이걸 한 일 초 이내로 계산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mission critical 코드도 조금 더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엔지니어링도 하고, 예를 들면 고객 환경에 맞춘 fine tuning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수 있도록 그렇게 손 볼 수 있는 환경 구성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팀은 이제 이런 제품화 요구사항들에 대해서 계속 해결 방법을 찾고 있는데요. 어, 최근 알앤디 했던, 하고 있는 분야들을 좀 말씀드리면, 일단 오픈 에이아이가 너무 독점적이어서 다른 언어 모델 서비스 이런 오픈 소스들이 굉장히 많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 소스 모델들을 리서치해서 이 fine tuning을 해서 인공지능 모델을 확보하는 거, 이게 이제 저희가 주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런 인공지능이 확보되더라도 이제 단일 피씨에서 혹은 on-premise 환경에서 쓰려면 조금 더 경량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슈어소프트가 기존에 해왔던 인공지능 기술 연구가 주로 제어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모델을 embedded 쪽에다가 경량화해서 집어넣는 그런 일을 해왔었는데, 이제 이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축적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경량화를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해서 이제 단일 피씨에서 제품에 embedding 될 수 있는 수준의 그 언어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추후에 다른 웹이나 다른 주제에서 다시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쳐야 될 시간인데요. 앞에 살펴보신 것들처럼 지피티는 소프트웨어 공학 문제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또 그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고요. 또 슈어소프트 정적 분석 도구인 스태틱과 연계해서 굉장히 재밌는 디버깅 기술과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른 분야와 다르게 mission critical 분야가 좀 특수한 사정으로 지피티에 대한 도입이 쉽지 않은 상황인데, 근데 슈어소프트의 소프트웨어 공학 그리고 이 기술, 그다음 경량화 기술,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양한 기능을 개발을 해서 시장에 빨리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향후에 진행될 다양한 평가 등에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면서 저의 발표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